등식 x 플러스 이아이는 삼 플러스 와이아이를 만족하는 실수 x, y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값은 그랬습니다. 자, 실수라는 말을 주목하셔야 되는데요. a 플러스 비아이는 c 플러스 디아이일 때 a, b, c, d가 실수라는 가정이 깔려 있었다면 a는 c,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된다라는 학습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죠. 이 실수라는 가정이 없으면 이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실수라는 가정이 깔려 있어야만이 a는 c, 동시에 b는 d다라는 결론을 갖다 쓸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실수 x, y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동시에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다는 논리를 쓸 수 있죠. 그죠? 그럼 x 플러스 y는 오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